안녕하세요, 정훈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어, 시공사 선정할 때 어떤 기준으로 시공사를 선정을 해야 되는지, 어, 어떤 시공사들이 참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공사 선정 시 아무 시공사나 기준 없이 견적을 받으면 능력 미달인 업체가 입찰에 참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실력도 안 되는, 아주 그냥 동네 아저씨들이나 뭐 그냥 면허도 없는, 뭐 그리고 부실한 곧 망할 회사라든지 뭐 아무 기준이 없으면 그냥 아무나 막 견적을 받으시면 그분들한테 잘못 엮여서 잘못된 시공사를 선정해서 공사 기간 내내 그리고 공사 이후에도 엄청난 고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느 시공사를 견적에 참여시켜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데요. 능력 미달 업체의 경우에는 어, 시공력이 많이 떨어지고 공사가 주먹구구식이 되고 품질이 많이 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공사 개판인 경우가 많죠. 그럼 실력이 안 되니까 그렇습니다. 또한 능력이 미달되는 업체는 뭐 또 막 일이 없으니까 덤핑 수주를 해서 최저가에 그냥 공사를 맞춰서 그냥 견적을 들어와서 어 뭐 건축주님들이 싸니까 그냥 그분들하고 하는데, 그분들은 실력이 없으니까 그냥 덤핑 수주 하시는 거예요. 경쟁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면 잘못된 선택을 해서 매우 힘든 상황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사 입찰 참가 기준을 정해서 그 기준에 맞는 시공사에게 입찰 참가 요청이나 견적 요청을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대부분 시공사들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 평균화되어 있지 않고요. 뭐 일 등부터 뭐 만 등, 뭐 지금 뭐 대한민국의 건설회사가 몇만 개가 넘으니까 건설사 중에 내 현장, 내 공사에 적당한 시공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우리 건물은 뭐 삼 층짜리 주택인데 현대건설이나 뭐 대우건설, 뭐 엘지 이런 데서 집 안 지어주잖아요. 그쵸? 그런 <laughs> 너무 크죠, 그 레벨이. 그쵸? 그렇다고 해서 또 뭐, 어, 공장 짓는 분들한테 우리 집을 맡길 수 없잖아요. 공장 하시는 분들은 공장 전문인데 주택을 짓는다? 못 집니다. 그리고 주택 하시는 분들이 공장 못 짓습니다. 다 경험이 바탕이 돼야 되는데 이런 시공사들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 그래서 견적할 때부터 기준을 둬서 아예 이 기준에 안 맞는 시공사는 아예 견적을 자-, 제출 못하게 하시는 게 어느 정도 비슷한 규모의 그리고 비슷한 능력이 되는, 어, 시공사를 찾으셔서 좋은 공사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을 해야 되느냐, 견적 받을 때 어떤 기준으로 시공사를 제한을 해야 되느냐, 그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일반 건설업, 그러니까 건축공사업 면허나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소지한 업체, 건축공사업이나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가지신 분들이 어, 종합건설회사라고 흔히 많이 불리는데요. 그분들이 견적에 참여해야 되겠죠. 그분들이 아니면 공사를 법적으로 하실 수 없는 거예요. 면허증이 있어야지, 건축공사업이나 토목건축공사업 면허증이 있어야지 공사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법에 의해서. 근데 그런 게 없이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면허를 빌려오거나 면허를 없는데도 속이고 어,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첫 번째로 확인해야 할 거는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일반 건설업 면허를 소지한 업체. 이 일반 건설업이라는 거는 건축공사업 면허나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소지한 업체를 말합니다. 사업자 등록에 건설업이라고 돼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건설업 면허를 갖고 계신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꼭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일반 건설업 면허를 소지한 업체가 입찰에 참여해야 된다, 견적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최근 이 년 동안 건설 법령에 위반돼서 행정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는 업체. 이게 뭐냐면 공사를 하다 보면 발주처나 건축주하고 문제가 돼서, 그리고 감리나 감리 건축사님이나 시공사랑 분쟁이 돼서, 그리고 허가관청, 뭐 구청이나 시청 건축과랑 문제가 생겨서 뭐 서류라든지 뭐가 잘못돼 갖고 회사가 잘못돼 갖고 행정처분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행정처분을 받았다는 거는 뭐죠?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 년 동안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업체하고 계약을 했을 경우에 내 현장, 내 공사 현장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는 업체하고는 될 수 있으면 견적을 받거나 계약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대한건설협회 제재처분 확인서를 제출해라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근 이 년 동안 행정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는 업체하고 견적을 받으셔서 계약을 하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어, 시공 능력이 백억 정도 이상 되는 업체. 요건 뭐냐면 어, 국가에서 매년 건설회사마다 시공 능력을 평가합니다. 이 회사는 시공 능력이 몇 억 정도 됩니다. 단일 공사로 이 정도 공사를 할 수 있는 역량이 됩니다. 라는 거를 규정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어느 건설회사마다 그게 다 있는데요. 이 공사 금액이, 시공 능력 금액이 백억 이상이면 좀 안전한 건설회사라고 봅니다. 쉽게 망하지 않는, 회사를 부도시키지 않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백억 이하는 약간 위험합니다. 근데 시공 능력 백억 이상 업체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공사 현장이 오억이다, 대충 예상했을 때 오억 정도 들어갈 것 같다 했을 때 곱하기 십 해서 곱하기 십 하면 오십억이죠. 그럼 오십억 이상 되는, 어, 회사가, 어, 견적에 참여하시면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뭐 천억 하는데 우리 오억 한다고 하면, 어, 누가 나오겠습니까? 현장 소장이 뭐 기사라든지 이제, 이제 곧 신입사원들이 오겠죠. 그래서 이 회사, 건설회사에 주력된, 주력이 되는, 어, 그 회사의 일 년 매출의 십분의 일 정도 되는 그런 현장이면 될 수 있으면 그 회사에서 실력 좋은 현장 소장을 내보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 건물의 공사 금액 예상가에 곱하기 십을 해서 시공 능력이 그거 이상이 되는 회사한테 견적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들은 시공 능력은 있는데 매출이 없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 오 년간 한 이백억 정도 어, 매출이 있는 회사, 아니면 삼 년 정도 백억 이상 되는 매출이 있는 회사, 이런 회사하고 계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건설업 면허증 사본하고 그리고 대한건설협회에 보면 건설공사 실적 확인서를 제출해 달라고 하면 거기에 시공 능력이 얼마다, 어, 이 사람이 오 년 동안 매년 얼마씩 공사를 했다라는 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면 확인하실 수 있겠죠. 세 번째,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인 업체한테 견적을 받으셔야 됩니다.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면 뭐죠? 자본 잠식이 됐다는 거죠. 십억밖에 없는데 자본금이 십억인데 부채가 막 십억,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이렇게 되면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죠? 제가 공사를 하고 있는데 시공사가 부채가 높아서 망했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제 현장한테 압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저는 공사를 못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으로 견적을 받으셔야 된다. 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러면 이 백 퍼센트 미만인지 어떻게 아느냐? 뭐 재무제표를 뭐 다 볼 수도 없는 거고 볼지도 모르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확인하느냐? 대한건설협회 경영상태 및 시공여유율 확인서를 제출해 달라 하면 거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 신용평가서가 B등급 이상인 업체한테 견적을 받으셔야 됩니다. 신용등급은 A, B, C, D까지 있습니다. 건설회사는 A, B, C, D 등급에 있었는데 A 등급에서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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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세 등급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서 총 여섯 등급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B, B, B 플러스 마이너스, B, B 플러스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어, 등급이 나눠지고, C는 C, C, C 플러스 마이너스, C, C 플러스 마이너스, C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D인데 D는 거의 이제 부도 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B등급 이상이 되어야지만 그 회사가 대출이 됩니다. 어, 이제 건축주님이 대출 받으시려면 시공사한테 어, 보증을 받으셔야 되는데 C등급은 은행에서 대출이 안 돼요. 왜 대출이 안 되겠습니까? 그 회사가 곧 위험하다는 거죠. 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B등급 이상이 돼야지 되는데 보통 B에서 비비까지가 많습니다. 비비비까지는 아주 우수한 회사고요. A등급은 찾아보기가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B등급 이상 업체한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 어디서 알아보느냐 보면 각종 뭐 신용평가기관이나 공제조합 신용평가서가 있습니다. 이거 제출해 달라고 하시면 되는데 제출 안 하시는 시공사들도 많아요. 어, 요 다섯 가지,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만 시공사 입찰 참가 기준 또는 시공사 입찰 견적 참가 기준이라고 해서 요거를 먼저 시공사한테 보내주시고 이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서 맞다고 하면 견적을 의뢰하시고 안 된다라고 하시면 그 업체한테는 될 수 있으면 견적을 받으시거나 계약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일반 건설업 면허를 소지한 업체, 건설업 면허증 사본을 제출받으시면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년간 건설 법령에 위반돼서 행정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는 업체. 아, 이거는 어떻게 하-, 확인하느냐? 그러니까 대한건설협회에서 제재처분 확인서 이 년치 제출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제출 안 하면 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 세 번째로 이천십팔 년 시공능력 오십억이나 백억 이상 업체, 그리고 최근 오 년간 실적 이백억 이상 업체. 요걸 어떻게 확인하냐? 건설업 면허증 사본을 확인하시면 거기에 그 시공 능력이 표기가 돼 있고요. 그리고 대한건설협회 건설공사 실적 확인서를 제출하라고 하면 거기에 오 년치가 매년 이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부채 비율 백 퍼센트 미만 업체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대한건설협회 경영상태 및 시공여유 확인서를 제출해라 라고 하면 거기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신용평가서 비이상 업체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공제조합 신용평가서나 뭐 타 기관 신용평가서를 제출해라 라고 하면 됩니다. 제출 안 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섯 가지를 꼭 확인하셔서 견적이나 입찰 참여를 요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요거에 대해서 어, 어떤 서류를 받아야 되는지, 시공사한테 어떤 서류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